법률구조공단.
A씨는 지난 이천십팔 년 칠월 서울 합정역 먹자골목 인근 길거리에서 바닥에 떨어진 최신 휴대폰 한 대를 주웠다. A씨는 이 핸드폰을 가지고 장물업자 B씨를 찾아가 휴대폰을 주웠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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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거냐고 물었다. 무슨 이유에서인지는 모르겠지만 A씨와 B씨의 거래는 성사되지 않았고 A씨가 거래 현장을 떠난 직후 B씨는 즉시 A씨가 훔친, 훔친, 훔친 핸드폰을 팔려고 했다며 경찰에 신고했다. 경찰은 A씨를 절도 혐의로 긴급 체포했다. A씨는 경찰 조사에서 남의 휴대폰을 B씨에게 팔려는 잘못된 행동을 하긴 하였으나 휴대폰은 훔치지 않았고 주운 것이라 주장했다. A씨를 수사한 검찰 역시 긴급체포의 사유였던 절도죄가 아닌 점유이탈물 횡령죄로 A씨를 기소한다. 그리곤 A씨는 일 심에서 깨끗하게 무죄를 받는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 일단 유치한 말장난 같지만 A씨가 핸드폰을 주운 거냐 아니면 훔쳤느냐에 따라 이야기가 전혀 다른 방식으로 전개된다. A씨가 만약 휴대폰을 훔친 거라면 절도죄가 되는 것이고 주운 거라면 점유이탈물 횡령죄가 되는 것이다. 절도죄는 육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기 때문에 긴급체포의 요건에 해당되지만 점유이탈물 횡령죄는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삼백만 원 이하의 벌금 또는 과료이므로 긴급체포의 요건이 되지 못한다. 그럼 다시 돌아가서 A씨는 결과적으로 점유이탈물 횡령죄의 혐의로 기소되었는데 경찰은 수사 당시 절도죄로 긴급체포를 하였으니 애초에 긴급체포 사유가 아닌데 긴급체포를 한 것이다. 즉 절차 위반임과 동시에 수사의 첫 단추를 잘못 꿰은 것이다. 그런데 아무리 판단 미스로 절차 위반이라고 하더라도 어쨌든 절도죄이건 점유이탈물 횡령죄이건 뭔가 잘못된 행동은 엄연히 존재하는 것인데 어떻게 무죄가 되는 것일까? 형사사건은 절차를 어마무시하게 중요시하기 때문이다. 긴급체포의 사유가 없었는데 A씨가 긴급체포 당한 것은 앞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절차 위반이며 위법한 체포이다. A씨가 긴급체포 당할 당시의 진술들과 제출한 물품 등은 하나하나가 일종의 중요한 증거가 될 수도 있는 것인데 일 심 법원은 이 진술과 물품들이 위법한 긴급체포하에서 이루어진 것이고 그렇다면 이렇게 위법한 절차 내에서 수집된 각종 진술과 물품들은 위법하게 수집된 증거이므로 형사소송법 삼백팔 조의 이에 따라 증거로 쓸 수 없다고 하였다. A씨가 점유이탈물 횡령 행위를 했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것들을 귀로 듣고 눈으로 보았지만 증거로 쓸 수 없는 것이다. 이 사건은 현재 항소심 진행 중이며 판결의 귀추가 주목된다. 지금까지 본 것처럼 형사소송에서는 증거로 쓸 수 있는 것들도 절차를 지키지 않고 수집하면 증거로 쓸 수 없는 상황이 발생한다. 이번 법원의 판결은 진실을 밝히는 것이 아무리 중요하다고 하더라도 형사 절차의 위반은 허용되지 않고 위법하게 수집된 증거는 인정될 수 없다는 형사증거법의 대원칙을 다시 한번 선언한 판결이라고 할 수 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살면서 핸드폰을 잃어버리지 않을 것이다.